사람마다 다른 취향을 가지고 있고 기호를 가지고 있는데 어떠한 형태의 그라인더를 어떻게 선택하실지에 대해서 제가 가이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라인더 타입을 보게 되면 다양한 타입의 그라인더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그라인더 타입이 다양한 만큼 나에게 맞는 그라인더는 무엇인가를 선택을 하려면 특징을 알아야 되겠죠. 내가 현재 어떠한 형태의 비즈니스를 할 것인지, 그리고 또 비즈니스의 볼륨은 어떻게 되는지가 그라인더를 선택할 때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비즈니스 타입 같은 경우에는 doser 타입이냐, doserless 타입이냐, 혹은 리테일 타입의 그라인더냐, 또 flat bur냐 혹은 conical bur냐, 그리고 그라인딩의 분쇄 조절 방식을 스텝 방식으로 둘 거냐, stepless 방식으로 둘 거냐, 그리고 나는 효율성을 추구하기 위해서 효율성이 높은 그라인더를 선택할 것이냐, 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사업의 어떤 타입에 따라서 그라인더의 선택폭은 상당히 다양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 사업의 볼륨이 되겠죠. 하루에 예상되는 판매 잔수에 따라서 그라인더는 버 사이즈가 어느 정도 크기가 되어야 하는가, 또 버의 재질은 어떤 것들이어야 하는가, 이런 것들은 내가 음료를 하루에 몇 잔을 팔겠다라는 예상 목표 혹은 예상 계획이 있다면 거기에 맞춰서 그라인더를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되겠죠. 마지막으로는 개인의 기호 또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추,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성의 커피를 나타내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거기에 맞춰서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타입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면 doser 타입과 doserless 타입과 리테일 타입, 아주 쉬운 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빠르게 에스프레소를 추출해서 무조건 손님에게 빠르게 제공을 하기 위해서 많은 양의 커피를 갈아 놓고 보관을 할 이 doser 타입의 그라인더는 시간적으로는 상당히 빠르게 커피를 손님에게 제공할 수 있었죠. 그냥 툭툭 두 번 정도 dosing을 해서 바리스타가 추출을 하는 일관성적인 측면까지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할 때 많은 양의 커피를 한꺼번에 갈아 넣고 그만큼 빠른 회전만 있다고 한다면 어, 쉽게 커피를 뽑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많은 양의 커피를 갈아 놨을 경우에 향미 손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좀 줄일 것인가. 그래서 한, 한 잔 한 잔에 조금 더 많은 향미를 살리기 위해서 doser를 없앤 doserless 타입의 그라인더들이 있겠죠. 우리가 쉽게 수동 그라인더냐 자동 그라인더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에는 어, 싱글 에스프레소 혹은 one cup 에스프레소 같은 형태로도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에스프레소 hopper에 많은 양의 커피를 담아놓고 추출해내는 방식이 아닌 어, 정해진 양의 원두를 미리 계량해 놓고 그거를 하나하나 분쇄해서 에스프레소로 쓰는 리테일 타입의 그라인더들도 에스프레소 시장에서 많이 보이고 있는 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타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떠한 형태의 어, 매장의 운영 혹은 장사를 할 거냐가 좀 달라지겠죠. 그리고 분쇄를 조절하는 방식에서도 스텝 방식과 stepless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스텝 방식은 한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움직이는 말 그대로 계단식 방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정용 그라인더에서 많이 채택을 하고 있는데, 이 그라인더의 가장 큰 장점은 예를 들어서 하나의 그라인더를 가지고 굵게 분쇄했다가 가늘게 분쇄를 했다가 그랬을 때 원래 분쇄 굵기로 돌아가려면 정해진 값이 있기 때문에 그 정해진 값으로 복귀가 상당히 쉽겠죠. 하지만 이 스텝과 스텝 사이에 있는 유연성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 사이에 조절 좀 어려움. 그리고 stepless는 그 반대 상대적으로 유연성은 좋지만 원래의 분쇄 입도로 돌아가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겠죠. 그래서 방식에 따라서 어떤 그라인더를 선택할지는 네, 좀 더 고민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어떤 하드웨어적인 타입보다도 버일 겁니다. 그래서 바리스타 분들이 이 버에 대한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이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conical bur에서 분쇄한 분쇄 입도와 그리고 flat bur에서 분쇄한 분쇄 입도를 자세히 보시면 차이가 좀 보이시나요?
Conical bur의 입자 분포가 좀 더 다양하게 크고 작음이 있고 flat bur가 비교적 좀 균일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음, 음, 네네.
육안으로.
일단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conical bur는 공극이라고 하는 입자 간의 그 사이가 좀 넓어서 물 빠짐이 좀 용이해 보이고, flat burr 같은 경우에는 이 공극이 서로 좁아서 물 빠짐이 좀 용이하지 않아 보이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저 두 대의 그라인더가 동일한 조건, 동일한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flat bur는 이렇다, conical bur는 이렇다 자칫 선입견을 가질 수 있는데 굳이 그거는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렇게 비교 사진으로 나와 있는 건 그냥 하나의 상대적 데이터로서 인식을 해주시고 conical bur는 이렇고 flat bur는 이렇다라고 단정 짓기보다는 그냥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중요한 부분들에서 말씀드리면, 일단 버에 대한 특징을 다섯 가지로 꼽자면 재질과 사이즈, 그리고 사이즈에 따른 chamber, 그리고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회전 속도, 그리고 날의 디자인일 겁니다. 이 재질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세라믹과 그리고 주철 버가 있겠죠. 이게 대표적인 재질인데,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물론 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좋으나 내구성이 좀 약해서 상업용 그라인더 쓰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겠죠. 그리고 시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버가 이 바로 주철 버입니다. 그리고 이 주철 버를 기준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 티타늄 코팅 burr, 레드 스피드 코팅 burr, 다이아몬드 inside 코팅 bur를 통해서 훨씬 더 어, 발열을 줄이고 그리고 사용감을 늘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동일한 사이즈의 동일한 형태의 버일 경우에 티타늄 burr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약 세 배가량의 용량을 더 갈아낼 수 있고, 그리고 레드 스피드 같은 경우에도 컴팍그라인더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 여섯 배가량의 커피를 더 갈아낼 수 있고, 다이아몬드 인사이드 같은 경우에도 약 네 배 정도의 커피를 갈아낼 수 있을 정도의 마찰 계수가 낮아지고 표면 경도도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bur를 선택할지에 따라서 쉽게 얘기해서 burr change의 주기가 좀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마찰 계수가 낮다는 거는 속도 알피엠 자체가 낮아진다는 거.
네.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서로 이 동일한 알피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재질이 달라지게 되면 이 두 개의 날이 거의 회전하면서 스치듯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이 회전하는 날에 서로 마찰을 하면서 나타나는 마찰 계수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 마찰 계수가 스틸 버 같은 경우에 상당히 높아지겠죠. 왜냐면은 마찰을 계속하면서 발생되는 열이 그 안에 축적이 되고 축적된 열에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근데 코팅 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애초에 발현되는 열 자체가 주철버보다 상대적으로 낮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커피의 향미 손실에도 좀 영향이 덜 할 것이고 추출에 대한 안정성이나 균일성적인 측면도 좀 더 높아지지 않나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컴팍 그라인더에서 steel bur와 그리고 어, 레드 스피드 bur를 기준으로 봤을 때 버에 어, 체인지를 할 수 있는 허용 용량입니다. 어, 예를 들어 육십사 밀리미터 flat burr 같은 경우에 이식스 에센셜 모델은 삼백 킬로그램인 반면 이거를 레드 스피드 코팅 bur를 쓰게 되면 이 톤 가까이를 갈아낼 수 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레드 스피드 bur를 쓰게 되면, 어, 용량 자체가 비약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훨씬 더 많은 양의 커피를 빠르게 커피를 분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재질에 대한 선택은 바리스타로서나 상당히 중요한 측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스틸 버와 레드스피드가 그 재질적으로 어떤 구체적인 차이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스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주철, 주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레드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그걸 토대로 여기에다가 코팅을 하게 되는데 제조사마다 약간의 그 배합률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서로 다른 금속들을 섞어서 겉에 씌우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하나의 어떤 버에 겉에 코팅을 하는 개념, 이거를 티타늄이라고 하는 재질의 합금 형태의 티타늄 코팅이 있고 레드 스피드 코팅이 있고 다이아몬드 인사이드라고 해서 마이너스 백구십삼 도에서 초저온으로 코팅을 하는 형태도 있고요. 그래서 동일한 재질의 겉에 코팅하는 것을 어떤 걸로 하느냐에 따라서 코팅 버의 스타일도 달라질 수 있는. 네, 그리고 날의 디자인도 상당히 중요하겠죠. 지금 그라인더에서 가장 대표적인 날의 면적을 갖고 있는 게 바로 파쇄면과 그리고 또 절삭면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혹 얘기를 할 때 conical burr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파쇄 면적이 넓고 절삭 면적이 좁고, flat burr 같은 경우에는 파쇄 면적 대비 절삭면이 훨씬 더 넓은 형태로 그라인딩이 됩니다. 그래서 conical burr 같은 경우에는 미분의 발생이 많다 라고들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어, conical bur에 비해서 flat bur는 알피엠이 훨씬 더 빠르거든요. 그럼 알피엠이 빠르면 빠를수록 커피는 미분이 발생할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conical bur가 미분이 더 많다. 아니다.
Flat bur가 미분이 더 많다. 이거는 감히 어느 쪽이 뭐 수치적으로 더 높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 그라인더마다 제조사마다 날의 디자인에 따라서 다 다르게 표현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burr 타입들이 존재를 합니다. 동일한 사이즈일지라도 디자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극도로 파쇄면을 줄여서 깔끔한 커피를 원한다고 한다면 절삭면을 훨씬 더 많이 가져가고, 혹은 나는 body를 많이 만들어내고 묵직한 커피를 원한다고 한다면 거꾸로 파쇄 면적을 넓혀 있는 그라인더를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라인더에 따라서 어떻게 맛이 표현되는 건 결국에 이런 기하학적 구조 때문에 만들어지는 미분의 값과 그리고 내가 설정한, 설정한 목표값에 얼마나 많은 양의 커피를 갈아줄 것인가에 따라서 아무래도 맛이 차이가 나지 않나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다양한 그라인더들이 많이 개발이 됐죠. 기술적으로도 여러 가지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scale dosing. 그래서 우리가 보통 타임 타입으로 정해진 시간만큼의 분쇄를 하는 방식보다 저울을 달아서 이 저울을 통해서 직접 무게를 측정해서 그 무게값으로 그라인딩을 하는 방식, 더 나아가서는 와이파이 기능이라고 해서 머신과 에스프레소 그라인더가 클라우드 연결을 통해서 서로 얘기를 하는 형태가 되겠죠. 이런 형태도 그라인더가 발생되고 있고요. 그리고 과거에는 flat burr 타입과 conical burr 타입이었던 걸 두 개를 합쳐서 conical과 flat burr 두 가지의 bur를 쓰는 bur들도 나타나게 되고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사진처럼 파쇄 면적이 예전처럼 평평한 형태의 그런 넓은 면이 아니라 저 우측 하단에 있는 사진처럼 파쇄 면적도 마치 절삭 면적처럼 보일 정도의 날카로운 면을 가지고 있게끔 디자인이 된 bur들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그라인더는 뭐 개발이 되고 있고, 알피엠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알피엠이 높고 낮음에 따라서 높으면 높을수록 미분의 발생이 훨씬 더 높게 될 수밖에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낮다, 그게 과연 좋냐라고 감히 얘기할 수도 없거든요. 어, 대표적으로 뭐 티토스 그라인더라고 하는 곳에서 테스트를 한 결과 동일한 그라인더에 동일한 bur를 가지고 세 가지 정도의 알피엠을 가지고 각기 돌렸을 때 제일 낮은 알피엠 값이 가장 많은 분쇄값을 나타낸 건 아니었습니다. 특정 분쇄 알피엠이 특정 분쇄값을 훨씬 더 잘 만들어내는 것처럼 어떤 하나의 얘기가 모든 그라인더를 대변하는 형태는 아니라고 인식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그라인더를 선택할 때 훨씬 더 맞는 접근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바리스타로서 본인이 추출하고자 하는 어떤 방향성도 중요하겠지만 디자인, 알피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시스템들이 내가 현재 사용하고자 하는 공간에 매칭이 되느냐, 예를 들어서 그라인더 burr 사이즈를 얘기를 했을 때 너무 작은 burr 같은 경우에는 분쇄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이러한 burr 같은 경우에는 일 판매 잔수가 적, 적어도 괜찮은 곳이지만 일 판매 잔수가 백 잔, 이백 잔 올라가는 곳에서는 이렇게 burr 사이즈가 너무 작게 되면 발열이 너무 많아지게 되고, 그래서 중간중간에 발열에 따라서 분쇄 입도가 틀어짐으로 인해서 추출에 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 사용하고 있는 곳의 환경에 따라서 그라인더는 선택을 하는 게 훨씬 더 올바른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혹시 뭐, 모터 사이즈랑 연관이 있을까요? 모터 사이즈, burr 사이즈가 작으면 모터 사이즈가 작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발열량이 더 많다든지.
일단 모터 같은 경우에는 크게 알피엠에 좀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알피엠이 높은 burr 같은 경우에 모터가 출력이 더 좋고 힘이 센 모터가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알피엠이 낮은 알피엠을 가지고 있는, 어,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굳이 그렇게 대용량 모터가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겠죠. 그래서 모터가 다르기 때문에 발열이 달라진다는 얘기보다는, 물론 모터에서 계속 회전을 하면서 나타나는 열이 있죠. 그래서 최근에는 이러한 열들을 바깥쪽으로 빼주기 위한 냉각 쿨러들이 다 달려있는 것이긴 하고요. 근데 모터가 결국에는 커피의 맛에 영향을 준다기보다는 날에서 만들어지는, 버에서 만들어지는 열이 커피에 전달되는 게 훨씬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커피가 원두 상태에서 hopper에 담겨 있고 분쇄돼서 앞으로 나오는 이 토출구까지 이 공간 안에서의 모든 값들이, 예를 들면 분쇄할 때 분쇄의 형태, conical bur냐 flat bur냐, 알피엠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서 이 공간의 슈트는 얼마나 기냐, 거기에 clump crusher라고 하는 이 뭉침 현상을 방지하기 위한 게 들어있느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그라인더에서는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요. 또 하나 최근에는 그라인더 retention이라고 해서 그라인딩을 하고 나서 남아있는 그라인딩 된 양이 얼마나 적냐, 그거에 따라서 커피 로스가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그라인더로서는 좀 화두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본인이 매장을 진행을 한다, 매장을 오픈을 한다, 카페를 오픈한다라고 했을 때 그 부동산의 입지와 상권을 고려를 하셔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오피스라고 하는 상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단발적으로 많은 손님이 몰리는 것이죠. 그리고 약간 전원형 카페일 경우에는 이렇게 단시간에 많은 손님이 몰리기보다는 주기적으로 계속 손님들이 오고 가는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유휴 시간이 좀 길겠죠. 그러면 이 두 가지 타입만 놓고 보자면 오피스 상권의 그라인더는 터프한 환경을 버텨낼 조건을 충족시켜야 합니다. 먼저 발열이 좀 적어야 되겠죠. 장시간 계속 손님이 단발적으로 들어왔을 때 사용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면 버가 히팅이 되고, 히팅된 버에 따라서 커피의 향미에도 영향을 주게 되고, 결국 이게 추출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러한 환경에 있는 그라인더라고 한다면 어, 좀 더 그런 터프한 환경을 이겨낼 조건을 갖추고 있는 그라인더 burr 사이즈가 큰다든지, 아니면 그라인더의 burr 재질 자체가 그렇게 열이 좀 적은 거라든지, 아니면 이런 열들을 바깥쪽으로 빼줄 수 있는 형태의 그라인더라든지 하는 것들을 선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맞는 선택이지 않을까 싶고요. 전원용 같은 경우에는 앞서 오피스 상품과는 다르게 폭발적으로 몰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유휴시간이라고 하는 정체 시간이 좀 있겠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어, 그라인딩이 된 남아있는 그라인딩 양 또한 매우 중요하겠죠. 그래서 burr 사이즈가 커지게 되면 이 bur를 감싸는 챔버라고 하는 공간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커피가 분쇄가 돼서 앞으로 떨어지는 형태의 이 남아있는 분쇄값이 상당히 많아지겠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로스가 많이 발생을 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예산도 물론 중요하겠죠. 음, 예를 들어서 엔트리급 그라인더와 하이엔드급 그라인더는 가격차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하지만 그 가격차를 이겨낼 정도의 유지보수 비용이 별도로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일반 주철버와 레드 스피드 bur가 이 사용량에 대한 여섯 배 정도의 양을 갈아낼 수 있기 때문에 burr change하는 비용도 세이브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가 우리나라의 커피 트렌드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예를 들면 에스프레소 스로다운이라는 대회에 후원도 하게 되고, 바리스타들의 문화 양성 그리고 시장의 어떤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저희도 공부하고 또 고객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는 것처럼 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저희는 무조건적인 선택이 아닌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장비를 선택할 수 있도록 많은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m sorry, I'm sorry, my actions, they haunt me, and I'll never live.